기타 코드를 잡을 때 손가락 모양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번호를 익혀 두시는 게 좋습니다. 자, 왼손을 보게 되면 T는 thumb에서 엄지를 나타냅니다. 1번은 검지입니다. Index finger, 검지. 2번은 중지입니다. Middle finger. 3번은 약지입니다. Ring finger. 4번은 소지입니다. Small finger입니다. 왼손을 보았을 때 T, 엄지, 1, 검지, 2, 중지, 3, 약지, 4, 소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확인을 하셔야 됩니다. 알아두셔야만 코드를 잡을 때 확인하기가 훨씬 편리합니다. 그리고 O로 표시되는 것은 개방현을 나타내고 X로 표시되는 것은 mute를 이야기하고 아래로 바가 된 것은 바 코드를 나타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여러분들이 기억을 잘 하셔야 됩니다. F 코드입니다. F 코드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F 코드의 첫 번째 방법은 1번 손가락으로 1번 줄과 2번 줄을 동시에 잡아줍니다. 2번 손가락은 2프렛의 3번 줄, 3번 손가락으로 3프렛의 4번 줄을 눌러줍니다. 5번 줄과 6번 줄은 mute 시켜줍니다.
F 코드 두 번째 방법입니다. F 코드의 두 번째 방법은 1번 손가락으로 1프렛에 있는 전체 줄을 잡아줍니다. 2번 손가락은 2프렛의 3번 줄, 3번 손가락은 3프렛의 5번 줄, 4번 손가락은 3프렛의 4번 줄입니다. 3번 손가락과 4번 손가락은 같은 프렛 안에서 잡아주면 됩니다. F코드 세 번째 방법은 1번 손가락은 1프렛의 6번 줄, 3번 손가락은 2프렛의 3번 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때 개방현은 1번 줄, 2번 줄, 4번 줄, 5번 줄입니다. F#-7 코드입니다. 1번 손가락은 2프렛의 6번 줄, 2번 손가락은 2프렛의 4번 줄, 3번 손가락은 2프렛의 3번 줄입니다. 1번 손가락, 2번 손가락, 3번 손가락이 2프렛 안에 있습니다. 개방현은 1번 줄, 2번 줄, 5번 줄이 개방현입니다. F7 코드입니다. 1번 손가락으로 1프렛 전체 줄을 잡아줍니다. 바코드를 만들어주면 됩니다. 2번 손가락은 2프렛의 3번 줄입니다. 3번 손가락은 3프렛의 5번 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F 마이너 코드입니다. 1번 손가락으로 1프렛 전체를 바코드 만들어줍니다. 3번 손가락으로 3프렛의 5번 줄을 눌러줍니다. 4번 손가락으로 3프렛의 4번 줄을 눌러줍니다. F-7 코드입니다.
1번 손가락으로 1프렛에 있는 줄 전체를 잡아줍니다. 바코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3번 손가락으로 3프렛에 5번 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F major 7 코드입니다. 1번 손가락으로 1프렛에 2번 줄을 눌러주고 2번 손가락으로 2프렛에 3번 줄을 눌러주고 3번 손가락으로 3프렛에 4번 줄을 눌러주시면 됩니다.